구글의 경우에는 디자인, HCI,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 컴퓨터 과학 또는 관련 분야의 석사학위 그 이상이라고 합니다. 웹 기반 인터페이스 설계가 가능해야 하겠죠. HTML, CSS, 자바스크립트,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등과 같은 웹 또는 모바일 기반 기술이 탁월해야 되겠죠. 시각적 디자인에 대한 이해가 프로그래밍으로 가능해야 되겠죠. 리더십과 협업 기술이 가능해야 하겠습니다. 애플의 경우는 컴퓨터 과학, 정보과학, 상거래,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 또는 관련 분야의 교육의 배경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UX 디자인, 정보 아키텍처 관련 분야에서 최소 8년 이상의 경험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 대규모 마케팅 사이트, 상거래 사이트에 이르는 콘텐츠 전략 및 플랫폼 디자인 경험이 많아야 하겠습니다. 웹 또는 앱 사용자 환경 디자인이 가능해야 하겠습니다. 현재는 웹 및 앱 개발 기술에 익숙해야 하겠습니다. 분석, 유용성 테스트, 기타 형태의 질적, 양적 피드백에 능통해야 하겠습니다. 뛰어난 디자인 감성이 가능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UI 평가 기준들은 UI 디자인을 결정짓는 매우 중요한 요소들입니다. UI 디자인의 제작의 보다 세분화되어지는 평가 기준으로 heuristic 평가가 있습니다. 히유레스틱 이벨류에이션 이라고 합니다. Heuristic Evaluation은 사용자, 즉 인간의 직관이나 경험에 기반해서 문제를 해결하거나 학습, 발견하는 방법을 지칭합니다. 사용자 측면에서 보다 더 심층적으로 직관이나 경험에 기반한 문제 해결과 학습 과정과 발견하는 태도까지 연구되며 디자인을 하는 표준적 기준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이콥 닐슨이 10개의 평가 척도를 제안했는데 그 UI 평가 기준은 이러합니다. 시스템 상태의 시각화 측면, 두 번째, 현실 세계와 일치하는 시스템, 또 활용하는 자유와 주도권을 사용자에게 제공했는지, 또 그 활용하는 자유도와 주도권을 사용자에게 제공했는가, 일관성, 표준성, 오류 예방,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디자인, 유연성, 효율성, 간결하고 미학적인 디자인, 사용자 스스로 오류를 인식해서 진단하고 복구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지원 방안, 도움말과 설명서의 제공 등입니다.
첫 번째, 시스템 상태의 시각화에서는 피드백의 존재 유무, 피드백의 명확성, 피드백의 즉시성이 고려되어집니다. 피드백의 존재 유무는 UI가 사용자의 행동에 얼마만큼 반응하고 있는가를 중요시 여기는 겁니다. 사용자 피드백의 명확성은 사용자가 자신의 행동을 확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사용자 피드백의 즉시성은 사용자의 행동에 대한 반응 속도가 적당해야 하는 것이죠. 두 번째, 현실 세계와 일치하는 시스템으로는 실제 세상과의 문자 부합 정도, 실제 세상과의 은유 부합 정도, 실제 세상과의 상징적인 논리와의 부합 정도, 사용자 과업과의 부합 정도, 예상되는 행위와의 부합 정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실제 세상과의 문자 부합 정도는 우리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용어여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사용자가 모르는 용어로 인터페이스가 만들어지면 어느 누구도 활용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실제 세상과의 은유 부합 정도는 UI의 아이콘 제작은 실제와 비슷하게 만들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상식적인 논리와의 부합 정도는 계층과 관계별로 항목이 분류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용자 과업과의 부합 정도는 사용자의 행동과 동일한 이름을 사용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상되는 행위와의 부합 정도는 행동 후 일어날 수 있는 상황들을 명백하게 예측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쓰는 용어로 우리가 잘 인식하고 있는 형태의 은유 정도로 우리의 상식과 우리의 논리적인 인터페이스가 부합되고 사용자 과업과 부합되어져서 우리가 예상하는 행위까지 부합될 수 있어요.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가 되어지죠. 세 번째, 자유와 주도권을 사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은 일반적으로 우리가 활용하는 그 주도권, 우리가 취소할 수 있는 취소 가능성, 사용자에게서의 이러한 자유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인 주도권은 사용자가 시스템을 활용하고 있으면서 통제하고 있음을 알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취소 가능성은 사용자가 유저 인터페이스를 사용하면서 자신이 선택한 행동을 언제든지 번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용자의 자유도는 다양한 방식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일관성과 표준성으로는 UI에서 사용하는 이름, 정보, 구조, 표현, 방법 등에 있어서 일관성이 있는 이름, 일관성이 있는 정보, 일관성이 있는 구조, 일관성이 있는 표현 방법, 표준에 부합하는 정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UI를 사용하는 이름에서 일관성이 있는 이름은 메뉴와 명령어의 이름, 약자의 길이 등의 일관성이 있어야 하죠. 일관성 있는 정보는 메뉴, 제시어, 오류 메시지 등의 일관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관성 있는 구조는 각 화면의 구조가 비슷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관성 있는 표현 방법은 아이콘, 스타일, 구도, 색감에 일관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표준에 부합한다는 정도는 이 디자인 업계의 표준을 준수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오류 예방으로는 오류 발생 확률 낮추기. 오류가 발생하기 쉬운 것은 보여주지 않기. 심각한 오류 발생 경고, 예상 입력값 제공 등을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오류 발생 확률 낮추기는 사용자가 혼동할 만한 요소를 최소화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류가 발생하기 쉬운 것을 보여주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선택 불가능한 것들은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사용자들이 선택 가능한 것들만 생각하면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심각한 오류 발생 경고는 결과 경고, 재확인 등의 알림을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사용자들이 심각한 오류에 대처하고 수리하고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예상 입력값 제공은 필드마다 예측 가능한 입력 정보나 정보의 양을 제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사용자들이 양적인 오류에 대처해서 수리하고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디자인으로는 이 UI의 디자인이 기억하기 쉽게 제공되어져야 하고 명확한 명칭들을 사용해야 하고 적당한 그룹들로 표시되어지고 찾기 쉽게 시각적 계층 구조를 갖고 있어야 하고 명확하게 시각적으로 구분되는 것을 말합니다. 기억하기 쉽게 제공되는 것은 작업 순서나 메뉴 항목을 기억하기 쉽도록 단서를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명확한 명칭 사용은 가능 키나 아이콘, 시스템의 이름을 명확하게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적당한 그룹 표시들은 논리적인 그룹으로 분류하고 대표 이름들을 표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각적인 계층 구조는 사용자의 시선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구조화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명확한 시각적 구분은 각 요소가 명확하게 구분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UI의 히유레스틱 평가 일곱 번째는 유연성과 효율성으로 전문성에 따른 유연한 사용, 옵션 제공, 개인화, 신속한 수행 방법 제공, 자동 수행 제공 등을 의미합니다. 먼저 전문성에 따른 유연한 사용은 이 UI를 사용하는 사용자의 숙련된 기능으로 맞도록 숙련된 사용자에게 맞는 기능을 추가로 제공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이를 활용하는 전문가들이 보다 이를 초급 사용자보다 보다 쉽게 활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에 따른 옵션 제공은 다양한 방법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양한 사용자들에게 다양한 방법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옵션화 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개인화는 사용자가 시스템을 옵션을 재구성할 수 있도록 사용자에게 맞는 환경들을 틈틈이 제공하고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야 사용자들이 각자에게 맞는 방식으로 앱의 환경에 적응할 수 있기 때문이죠. 신속한 수행 방법 제공은 인터페이스의 다양한 계층 구조와는 상관없이 즉시 수행 가능한 기능들이 제공되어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와는 별개로 자동 수행 제공은 사용자가 작업을 하지 않아도 되는 작업들은 시스템이 알아서 자동으로 수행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히유레스틱 평가 기준 여덟 번째, 미학적인 디자인으로는 심미성 제공, 최소한의 표현, 최소한의 입력 요구 등이 고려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심미성 제공은 색상, 서체, 이미지, 메뉴 등이 조화롭게 배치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표현은 간결한 단어와 구조로 충분히 의미를 전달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최소한의 입력 요구는 중복되거나 불필요한 자료는 입력하지 않아도 충분히 이 환경이 사용자에게 이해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히유리스틱 평가 기준 아홉 번째는 사용자 스스로 오류를 인식하고 진단하고 복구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지의 내용입니다. 오류 발생을 감지하고 있는지, 오류의 원인을 진단할 수 있는지, 오류를 복구할 수 있는지를 말하는 것입니다. 오류 발생 감지 단계는 사용자가 오류 상황을 정확히 판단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류의 원인 진단 단계는 사용자가 오류의 원인을 정확하게 진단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류 복구 단계는 사용자가 오류 복구 방법을 쉽게 찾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10번째, 유저 인터페이스에서의 도움말과 설명서 제공으로서는 도움말 내용, 도움말 표현 방법, 도움말과 시스템의 전환 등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저 도움말의 내용은 도움말에 대해서 상황에 맞고 검색하기 쉽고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내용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 도움말 표현 방법은 도움말 기능이 눈에 잘 띄고 인터페이스가 일관적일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움말과 시스템의 전환은 도움말과 원래 작업을 쉽게 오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용자 활용의 용이성, 사용자 활용의 효율성, 사용자들의 기억성, 사용자 활용의 오류, 사용자 활용의 오류 해결 방안들, 사용자 활용의 만족성에 얼마만큼 미치는가가 주요 평가 기준이고, 히유레스틱 이벨류에이션, 히유레스틱 평가 기준을 자세히 읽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즐겁게 활용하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해왔던 스마트 미디어들, 스마트 미디어의 앱, 스마트 미디어의 웹 등 그 스마트 미디어, 웹 앱 등에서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환경을 직접 평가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선호하시는 이유와 여러분들이 즐겨 활용하시는 이유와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활용해왔던 이유를 분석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